네, 팔자입니다. 구월은 재산세, 지방세, 네, 이분의 일 납부죠. 어, 일 년에 세금을 안 내는 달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뭐 지방세라든지 저 같은 경우에 부가가치세, 재산세, 재산세도 지방세죠. 네. 소득세, 거의 뭐 매달 뭔가를 <laughs> 내는 느낌인데, 어, 재산세 같은 경우에도 이분의 일로 나눠내는 게 한 번에 다 청구를 하면은 사람들이 안 낼까봐 작게 보이게 하려는 착시 효과죠, 사실상. 일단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, 어, 국민카드죠. 직장인 보너스 체크카드 있는 분들은, 어, 네, 칠천 원 환급 할인이 되죠. 국세 지방세가. 음, 칠천 원 정액, 정액 할인은 전날에 칠, 삼십만 원 이상을 써야 되고요. 일만 원 월간 통입, 통합 할인 한도 안에서만 네, 가능합니다. 혹시 카드, 카드 있는 분들은 네, 참조하면 될 것 같고, 음, 신한 개인 체크카드 갖고 있는 분들은 구월 말까지 신용법인, 비씨 선불, 기프트 가족카드 제외예요. 네, 어, 개인 체크카드만 되고요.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일천만 원 낸다 그러면은 네, 일만 원이죠. 대부분이 몇십만 원에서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사이이기 때문에 재산세가 내는 분들은 당연히 이거보다는 네, 아까 전에 봤던 국민은행 계열, 네, 그게 훨씬 좋고요. 직장인 체크카드. 음, 또 다른 거는 네, 어, 페이북이죠. 페이북 어플에서 페이북은 뭐 신규 가입하면은 몇천 원 주는 이벤트도 있으니까 없는 분들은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. 태그에 마이태그에 들어가면은, 어, 티켓 증정인데 이건 열 명이라 가지고 추첨이고 아니고, 네, 이거 지방세 납부 시 오천 원 비씨, 오천 원 캐시백입니다. 비씨카드 계열의 개인 신용 체크카드가 있어야 되고요. 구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고 마이태그를 해야 됩니다. 마이태그 한 이후에, 어, 지방세 오, 오만 원 이상 결제 시 오천 원 캐시백이기 때문에, 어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일 나을 수도 있겠네요. 어, 링크는 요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고요. 해당 카드 있는 분들은 그걸 납부하면 되겠죠. 다른 카드사도 또 확인을 해봤는데 거의 다 뭐 십이 개월, 뭐 이십사 개월 할건, 할부인데 재산세를 십이 개월, 이십사 개월 뭐 할부해서 내는 분들이 있을까요? 별다른 혜택은 아닌 것 같고, 혹시나 이거보다 더 좋은 혜택이 있다 그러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또 공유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